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진로진학 끝판왕 정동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번 영상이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소프트웨어 컴퓨터 특기자 어떻게 가냐에 대한 활동에 대한 리스트를 했는데, 그걸 보시면서 여러 가지 반응들 그리고 질문들을 연락처 그리고 카톡으로 많이 주셔가지고, 자, 오늘은 교육 우리 애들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어떻게 기록돼야 됩니까를 한번 파드릴 거예요. 잘 들어보시고 꼭 이걸 공학 계열로 하지 마시고 여러 계열에 도움이 되니까 같이 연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개근했고요. 그리고 인적사항에서 기본적으로 학교생활 충실도를 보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렇게 미인정 결석은 좀 피해라, 당연히. 그래서 어떻게든 그걸 인정결로 하거나 뭐 지각 두 번까지는 괜찮거든요. 그런 것들 해서 어떻게든 하면 좋겠고, 혹시나 미인정이 났다면 그게 꼭 왜 그랬는지에 대한 어떤 본인만의 이유를 좀 생각해 놓는 게 필요하다 말씀드리시고요. 자, 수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활동이니까 이 부분 좀 빼고, 진로 희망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진로 활동에 이제 보면 정보통신, 컴퓨터 교과 교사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요즘에는 희망사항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반영되지 않는데, 그래서 활동에 대한 것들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쭉 풀어볼게요. 자율활동에 1학년에는 보면 선풀 달기 활동을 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실명으로 얼굴을 보고 말할 수 있는 내용만 댓글로 달겠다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멘토멘티 활동 했던 것들, 그리고 남에게 도와주는 기쁨, 작은 다툼에도 그리고 능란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깨달았다. 관계성에 좀 초점을 둔 자율활동이 보입니다. 그 학급 행사를 통해 앱과 프로그램 개발이라고 하는 전공적합도 나오죠. 그래서 활동을 기획해서 학급에서 동일한 계열을 희망하는 친구들과 함께 앱과 웹 프로그램 개발을 해서 각각 언어를 조사하고 해당하는 프로그램의 언어에 대해서 맛보기 활동을 전개했다라고 하면 되겠고, 그 교사와 함께하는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서 이제 학생 4인과 함께 웹과 앱 프로그래밍 언어를 학습하는 프로젝트를 세워서 웹과 앱에 대해서 공부하고 자신들이 배운 내용을 일상생활에 사용하시는 것에 대해서 탐구하고 고민했다. 굉장히 좋은 활동이에요. 1학년. 자, 2학년에도 멘토멘티 한 것들이 나오는데, 특히 이제 수학, 과학에 대해서 포인트를 좀 뒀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학습 습관에서 1년 동안 관찰했다. 그래서 정기성을 좀 드러낸 전략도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2학년 때도 교사와 함께하는 프로젝트, 어떻게든 활동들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서 선생님한테 잘 보일 필요 전혀 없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소통하는 거예요. 왜? 제가 강의 때 자주 하는 건데, 중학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잔소리하는 이제 마지막 두 번째 어른이고, 고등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으로 잔소리하는 어른이에요. 여러분 인생에 아무도 관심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어디 학교 생활하다 뭐 하다 보면 아, 정말 소중했구나, 나에게 관심 갖는 어른이 있었구나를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학교 생활 잘 보이지 말고 어떻게든 얘기하고 선생님들한테 여러 시간들을 많이 보내는 어른이기 때문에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질문 그리고 관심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을 좋아하면 다 이렇게 배울 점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 활동도 많이 하시면 좋겠는데, 이 학생 같은 경우도 홈페이지에, 학교 홈페이지에 여러 오류가 나는 것을 보고 친구 4명, 이거 공동체죠. 집단의식을 했고 함께 학교 홈페이지에서 오류에 대해 찾아보고 해결했다. 그리고 프로젝트를 통해 홈페이지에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또 제안했다. 활용성을 위해서. 그리고 3학년이에요. 3학년 자활활동에 학급 생활에서 프로그램 입문 돕기라고 해서 잘 모르는 애들한테 돕는 거죠. 하는 거고, 조금 더 잘하고 싶은 애들을 모아서 멘토 멘티로 프로그래밍 언어 중 파이썬을 바탕으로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이제 연산자 기본 함수 사용해서 알려주고, 그리고 멘티의 기량에 따라 또 이제 맞춤이죠. 논리 연산자와 함수까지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다. 교사와 함께하는 프로젝트 또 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 동일한 기능을 갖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학생의 동아리 건의사항 Q&A 페이지를 또 제작을 한 거예요. 실제적이죠. 그 다른 페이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이제 한 학기의 시간으로 좀 부족했지만 토대를 마련해 2학기에 이제 또 애플리케이션을 제작 기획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멘토 멘티 활동까지 해서 3년간 저는 주목해서 봐야 되는 게 여기도 적혀 있지만 교사와 함께하는 프로젝트를 꾸준히 했다라는 거, 그리고 깊게 있고 실제적이고 도왔다라는 걸 가만히 보면 아, 이 아이가 그려지죠. 아, 돕는 아이, 활동하는 아이, 적극적인 아이, 우리 학교 오면 자퇴 안 하고 잘할 아이가 보인다라는 거죠. 그런 포인트 보시면 됩니다. 봉사활동은 일단 뭐 기록이 빠지니까 좀 빼놓고 동아리 활동에 1학년, 2학년, 3학년에 2학년 거 먼저 볼게요. 자, 동아리 회장이래요. 연간 활동을 체제를 개편했다. 스스로의 어떤 주도성, 그리고 발표와 강연의 공통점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이제 얘기를 하고, 발표와 강연에 대해서 이제 얘기한 거죠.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했던 내용들은 이런 거예요. 자신의 발표에 대해서 AI에 대한 최신 기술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강연에서는 1학년 때 공부를 하며 깨달은 점과 고등학교 3학년 선배들 이야기를 듣고 동아리원들이 고등학교 3학년을 준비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제 생각할 계기를 이제 마련한 강연을 진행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한 최근에 교육 흥미가 생겨가지고 이 친구는 컴퓨터 교육학과 쪽으로 한 케이스거든요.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활동들에 대해서 PPT로 발표했던 것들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눈에 보이는 진로 활동 같은 경우에는 1, 2, 3학년의 프로그래밍이 꾸준히 나와요. 그래서 1학년 때 프로그램 관심 가져서 게임 프로그램 기획안하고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피드백 받는 적극적 활동, 그리고 근처의 프로그램 개발 회사에 방문했다. 와, 고등학생이 배우면 좋을 언어를 배우고 적극적으로 했고, 프로의 언어 중 현장에서 사용되는 앱 개발을 위한 프로그램 언어를 이제 알고자 공부했고, 그리고 대학 방문까지 해가지고 학과별로 방문할 때 소프트웨어학과가 없었대요. 그래서 컴퓨터 교육학과에 가서 얘기하다 보니 또 컴퓨터 교육에 대한 또 꿈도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정보교사가 되기 위해서 이 작은 어떤 이런 노력이 본인의 진로에도 영향을 미친 것들을 볼 수 있죠. 그 2학년 때 프로그래밍, 스마트폰으로 보는 달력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무료 배포, 그리고 피드백, 재배포, 문제점, 수정, 긍정 반응. 그래서 한 번은 끝난 게 아니라 꾸준히 바뀌는 것들. 그리고 자유 발표 시간에 친구의 코딩 입문에 대한 거를 요청받아가지고 파이썬과 C 언어를 소개하고, 파이썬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문법과 유사해서 배우기 쉽다. C 언어에 대해서는 다른 언어들의 기반이 되는 언어, 고 이제 많이 사용하는 언어라고 소개까지 해서 어떤 이거에 대한 인사이트까지 전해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한다고 큰 시간은 없지만 그래도 놓치지 않고 그 프로그램 제작에 대한 능력이 있어 학급 친구 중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학교에 다니는 친구들이 다수 있다는 걸 알고 성인 요금을 기준으로 나오는 여러 앱과 그리고 홈페이지를 보고 청소년 요금을 계산해주는 휴대전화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고민하고 직접 코딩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런 것까지 해서, 그리고 교육학에 관심이 있어서 놓치지 않죠. 왜냐하면 컴퓨터 교육학과였으니까 그런 활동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과 세트 몇 가지 보여드리면 좀 눈에 띄는 게 이제 통합과학 1학년 때 한번 볼게요. 특히 눈에 띄는 게 인공지능과 관련된 지문을 읽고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해 알아보고 앞으로 기계의 공부 방법을 어떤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보고서로 작성했다. 문학인데 어떤 컴퓨터의 변천과 관련된 지문을 먼저 읽고 와서 관심 지문을 읽고 하는 발표가 있거든요. 하는 것 됐고, 지문 이해력과 폭넓은 지식을 바탕으로 다른 분야에 종사하더라도 꼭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놓치지 않는 거죠. 너무 진로만 간 게 아니라 전문 지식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이해, 그리고 비유한 표현까지 좋다라고 해서 어떤 이 아이의 어떤 유창성 그리고 정확성들을 얘기해 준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윤리와 사상에서도 이 친구가 적었던 게 이제 교사와 교육에 대한 윤리성에 대해서 또 적은 것들이 또 눈에 띕니다. 그 정보 너무 중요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긴밀하니까 C 언어 수업 들었고 다른 행동을 하거나 잠을 자지 않는다. 다른 친구들은 다른 행동하거나 자거든요. 했고 질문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했다. 교사에게 직접 요청해서 이제 자신이 아는 내용을 직접 수업을 진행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수업도 진행해서 교사라는 직업을 가지면서 어떻게 정보에 대한 거, 가르치는 거에 대한 이해 이런 것까지 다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자신이 가르칠 학생들이 편하고 친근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고 그럴 수 있는 수업 방식에서 정보인데 수업 쪽에 괜히 굉장히 많은 힘을 또 쏟아 주셨네요. 보시면 대로. 자, 독서활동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프로그래밍 언어 도감.
그리고 App Inventor로 나만의 앱 만들기, 그리고 App Inventor 2, C 언어 코딩 도장, 파이썬을 이용한 러닝머신, 내 생애 첫 번째 코딩 App Inventor, FuseX를 활용한 모바일 앱 개발, 그리고 빠른 모바일 앱 개발, C 언어, 열혈 C 프로그래밍, 잘 팔리는 아이폰 앱 개발, 뭐 이런 것들, 최고의 교육, 인공지능 시대의 최고의 교육은 독서다, 미래교육 인사이트, 교육 전문직의 모든 것, 그리고 엔트리를 시작한 로봇 활용 소프트웨어 등 이런 류의 독서들을 꾸준히 많이 할 수는 없고요. 그러니까 한 학기에 한 3권, 4권 해서 총 합쳐서 한 15권 정도가 되면 되기 때문에 그 책 볼 시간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디 유튜브랑 연결해서 제가 미디어를 활용한 독서는 또 한번 다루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내용도 한번 더 돌려보시고, 아, 저런 류의 활동들이 기록되고 했구나 라는 보시면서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구독, 알람 해주시면 좋겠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정도 하면 저에게 힘이 되거든요. 자, 이런 내용들은 꾸준히 뒤에 있는 내용 책들, 저희 전문가 그룹과 만들었던 컨텐츠 바탕으로 질문이 나올 때마다 책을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답이 되고 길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